50대 60대를 위한 노후 대책 핵심 정리. 1. 지금 가진 자산을 지키는 게 우선입니다. 1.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는 수익률보다 안정성이 중요해요. 너무 공격적인 주식 투자는 대신 채권 배당주 안정형 ETF 중심. 부동산은 가치 상승보다는 현금 흐름 월세 수익 가능 한지 따져야 합니다. 팁 내 돈이 일하되 잃지 않게 굴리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은퇴 후 월 고정 수입 라인을 꼭 만들어야 합니다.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 확인 내연금에서 확인 가능. 퇴직연금 IRP 등은 연금 방식 수령 설정. 가능하다면 소형 부동산, 월세형 상가 등도 검토. 고정 지출 생활비, 건강보험, 관리비 등보다 고정 수입이 많게 설계. 팁 매달 들어오는 돈이 있어야 은퇴 후 불안감이 줄어요. 3. 은퇴 이후 예상 지출 시뮬레이션은 반드시 해보세요. 기본 생활비 150만원, 건강관리보험 30만원, 여가취미 20만원, 부양비용 돈 30만원, 기타 예비비 20만원, 합계 250만원 정도 예상. 평균 30년 노후라고 보면 약 9억 원 이상의 자금 필요. 이걸 채우기 위해 지금부터 필요한 투자저축 역산. 팁 숫자로 명확하게 보면 더 현실적으로 준비할 수 있어요. 4. 지금이라도 자산 정리 및 구조조정 필요. 유휴 자산 정리 사용하지 않는 토지, 비활용 부동산, 보험 등 점검. 현금 유동성 확보 위기 상황 대비 비상자금 필수 6개월 1년 생활비. 지출 줄이기 통신비, 보험 리모델링, 필요 없는 구독 해지. 팁 벌기보다 새는 돈 막는 게 더 빠른 돈 관리입니다. 5. 제2의 1. 취미 기반 부수입도 준비하세요. 요즘은 60대 이후에도 수입 활동이 가능한 시대예요. 본인의 경력이나 재능을 활용해 강의, 컨설팅, 콘텐츠 등 수익 모델화. 쿠팡 파트너스, 스마트 스토어, 블로그 등 무자본 사이드 잡도 가능. 팁 노후 부업은 돈보다 삶의 활력을 주는 보너스입니다. 6. 건강은 자산입니다. 반드시 관리하세요. 정기검진, 운동 루틴, 식습관 개선은 투자입니다. 노후 의료비는 늘어나므로 실손보험, 건강보험 보장 범위 확인. 건강이 무너지면 모든 준비가 무의미해져요. 팁 60대 이후를 위해 지금 가장 수익률 좋은 투자는 건강입니다. 결론 50대 60대의 노후 준비는 정리 지키기 버티기다. 전략 의미. 정리 불필요한 자산과 소비를 정리하고 핵심 자산에 집중. 지키기 위험한 투자는 줄이고 고정 수익 구조 만들기. 버티기 은퇴 후에도 소득이 이어지는 구조와 건강 유지. 지금 할 수 있는 실천팁 요약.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 조회 내연금 바로가기.
퇴직연금 운용 확인 및 IRP 개설 안전형 자산 위주 투자. 자산부채 정리표 작성 전체 파악 후 구조조정. 월 고정 수입 라인 설계 월세, 배당, 연금 등. 건강보험 점검 및 실손 확인 보험료 조정 필요 여부 확인. 노후 지출 예산표 작성 현실 기반 계획 수립. 본인만의 노후 부업 아이템 탐색 경험 기반 수익화 아이디어 정리 이상 노후에 편하게 사는 방법입니다.